자, 요 문제는 이제 공인노무사 올해 시험 문제인데 뭐 질문 있으셔가지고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 자본 이동이 완전한 소규모 개방경제에서 먼델 플레밍 모형 딱 나오면 보통 이제 일반적 분들은 ISLM BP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IS 곡선이 일반적으로 우하향하고 LM은 우상향하는데 여기 단에 보면 물가는 별로 중요한 의미는 아니고 단기는 다 물가는 고정이에요. 단기는 물가 안 변한다는 전제하에서. 왜냐면 이제 물가가 변하면 ISLM 곡선에서 뭐가 움직여요? LM 곡선이 또 움직인다고. 물가가 변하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물가는 고정돼 있다고 가정하고 가는 내용이고, 여기는 이제 중요한 거 아니고 중요한 거는 뒤에 게 중요한 거죠. IS 곡선 뭐하다? 우상향, LM 곡선은 수직선. 근데 이게 약간 불친절한 건 뭐냐면 모형에 축이 없어요. 그냥 우상향, 수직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이 모형 배우신 분들은 바로 기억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축이 세로가 E, 환율, 가로가 Y, 국민소득. 요것도 먼델 플레밍 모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 할 때 특징이 뭐다? 국내 이자율과 외국 이자율이 같다는 전제하에서 분석하는 모형이고, 요거는 기본적 BP 곡선이 모일 때 수평일 때를 전제로 하고 만든 모형이에요. 기본 수평일 때. 근데 환율이 올라가면 순수출은 증가하잖아요. 그럼 Y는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 관련된 게 바로 무슨 곡선? IS 곡선. IS 곡선은 생산물시장 균형 관련된 모형이니까 순수출이 IS 곡선에 들어가잖아요. 그죠? 순수 증가로 Y가 증가하는 건 바로 IS 곡선. 그래서 IS 곡선이 뭐다? 우상향. E하고 Y는 같은 방향 변하니까 IS는 우상향으로 그려진 거고. 그다음에 LM 곡선은 화폐시장이니까 화폐시장은 환율 관계가 없죠. 그래서 환율과 무관하기 때문에 수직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ISLM 만나는 교차점에서 환율은 E0 결정되고 국민소득은 Y0 결정된다. 이 모형에서 이제 문제 푸는 거죠. 1번 변동 환율 제도니까 환율이 변할 수 있는 거예요. 확대 재정정책 실시하면 IS 곡선이 우측으로 움직이고요.
그러면 균형이 여기서 여기로 가죠. 여기로 가니까 환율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자화폐는 평가절상. 맞죠? 소득은 불변. 그러니까 1번 틀린 거고. 자, 반면 고정환율 제도는 환율이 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접근하시면 돼요. 확대 재정하면 여기로 가죠. 그럼 변동일 때는 여기로 가서 환율이 떨어져야 되지만 고정은 환율이 변하지 않도록 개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확대 재정하면 환율 하락 압력이 발생하는 거고, 그럼 외환시장 어떻게 개입해요?
외양부
외환을 매각해요? 외환을 매입해요?
내가
외환을 매각해야죠. 다시 환율이 하락하는 거는 달러 가치 어떻게 돼요?
상승.
달러 가치, 다시
약
달러 가치는 하락, 원화 가치 강세.
하락 하락.
그럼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아베이
다시 그냥 가장 기본은 국내로 외환이 유입되는 경우, 아, 잘못 얘기했구나. <laughs> 외환이 유입되는 케이스니까 외환을 매입을 하면 되죠. 매입. 제가 잘못 얘기했죠? 매각이라고. 헷갈렸어요. 여러분들 얼굴 보면 제가 순간 머리가 뇌가 잠깐 멈추는 것 같아요. <laughs> 외환 매입으로 대응한다. 그럼 매입하면 통화량 증가. 하니까 LM이 오른쪽으로, LM이 오른쪽으로 이동. 그래서 국민소득이 Y1으로 증가. 그래서 일단 뭐 이번 틀리는 게 무조건 고정이니까 평가절상 이런 말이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이 자체로 벌써 틀린 거고 소득은 증가. 3번 변동 환율 제도에서 수입이 수출보다 크면은 순수출이 감소하니까 IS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죠. 그럼 여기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균형 요소를 놓게 되니까 환율 상승, 평가 절하되고 소득수는 뭐한다? 변화되지 않는다. 3번 일단 답이겠죠. 4번 역시 고정해서 순수출 감소하게 되면 IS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 근데 환율이 변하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다.
이렇게. 그럼 환율 반대죠? 상승 압력이죠. 상승 압력. 그럼 외환이 매각하고 통화량이 감소하니까 LM은 왼쪽으로 이동. 그래서 소득은 뭐한다? 감소한다. 감소한다. 틀렸고. 5번 고정환율 제도에서 통화 공급이 증가할 경우, 그럼 다시 LM이 오른쪽 가는 거죠. 역시 환율 상승 압력. 상승 압력. 외환을 매각하니까 통화량이 감소하니까 LM 곡선 어떻게 돼요? 원상태로 다시 돌아가죠. 그래서 소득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문제 자체가 기존에 있는 모형 공부하신 분들 크게 풀었겠지만 이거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약간 헷갈릴 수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